어우, 요 앞에 있네.
앞에, 앞에. 기절.
살린다.
살리고 있을 때.
살리고 있는 것 같아.
어디? 아, 제발. 아, 제발.
오, 키트 좋아. 와, 자리는 진짜 좋다. 와, 동그라미 안 움직여도 돼.
수류탄 없어요?
<laughs>
가라, 연막, 아, 화염병.
화염병이다! 가염병이다!
가라.
가염병!
수류탄 5개 있다, 이씨. 대규모 레드존이다, 이 새끼들아.
내가 좋아하는 거다. <laughs> 죽었다, 죽었다.
3kill!
됐어.
아, 3kill? <laughs>
명장면 탄생!
거기 오른쪽 뛰잖아요. 오른쪽 뛰잖아요.
명장면. 오케이.
오른쪽 하나 더. 나무 뒤, 나무 뒤. 이마 나무 뒤.
어, 하나 더. 너 앞에서 쏜다.
아, 봤어, 봤어. 들켰어.
정크랫.
빠져야겠다.
최소 정크랫. 어머.
빨리 펴.
하나 더 있다.
음. 위치 너무 좋다.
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요. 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요. 네, 거기 하나 더 있어요.
저기
보이죠?
얼씨 좋아.
있네, 저기 있네.
음.
킬?
나이스.
Good! Very good. 아, 잘 쏘시네. 역시 연습 열심히 하시더니.
오른쪽 가봐요. 거기서 오른쪽 기어가요. 기어가야 돼요. 네, 거기서 기어가봐요.
아까 거기 위치 좋았는데.
왜냐면 우리 가까이 가야 돼요. 저희. 웬만하면 기어가요.
기억이.
아까 쏘던 애들한테 그거에서.
오케이, 왼쪽에. 왼쪽 하면 기어가는 것 같은데.
예.
아까 저기 허벌판에. 이걸 갈라이펜이. Oh yeah.
정면으로.
아, 모르겠다. 수류탄 내놔. 됐어. 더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서 엎드려. 거기서 엎드려야 돼.
아까 나 오른쪽, 아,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왼쪽 냅두고 오른쪽만 봐요.
하나.
오른쪽만.
어, 오른쪽 나 아까 본 것 같아.
오른쪽에 3명 있어요, 3명.
그쪽엔 없어요?
아, 탑됐다, 이거. 연막이다.
<laughs>
총 드시고.
잠깐만. 수류탄 던졌어.
저기 있다.
여기 앞에.
정면에.
화평 수류탄에 기절했어! 잘못 던졌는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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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Good!
나무. 왼쪽 나무.
저기 있다.
아니야.
구상자 드시고.
오케이. 지들끼리 아니, 같은 팀인가? 아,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아니야, 잠깐만. 저거 온다.
지들끼리. 오케이.
자기장, 자기장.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저거 두 마리.
아,
아, 수정 열쇠.
아.
까비.
자리가 안 좋아.
까비. 아, 근데, 아니야.
자리가 안 좋아.
수정 열쇠였어.
아이씨.